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농담하는 줄 알아요. 저 연기를 진짜 너무 못해서 성적으로 학교 들어갔다. 농담하는 줄 알아요. 진짠데. 네, 안녕하세요. 비극을 더 잘하는 희극 배우 김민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 배우라는 직업 자체가 아이러니하게 그 자격증이 없잖아요. 그래서 배우가 된다, 이게 사실은 그냥 배우가 되는 거, 또 연예인이 되는 거, 그냥 내가 배우로 살아보겠다고 하는 거는 다 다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느 관점에 있어서 배우가 되는 방법이 다 다른 것 같은데, 아주 쉽게는 그냥 주변에 내가 앞으로 배우로 살 거야 라고 말하면 그때부터 배운 것 같아요. 우리나라는 연극 또는 뭐 연기를 배울 수 있는 책들을 좀 산다든지, 뭐 학원을 등록한다든지, 전공과를 들어간다든지, 뭐 그런 방법으로 배우의 길을 갈 수는 있죠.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배우가 되는 방법은 그 어떤 루트를 이용하든지 무던한 노력을 통해서 프로페셔널하게 배우로서 내가 돈을 받으면서 연기해도 되는 연기를 하고 있어 라고 자기 스스로 느낄 때부터가 저는 배우라고 생각해요. 그 전까지는 어, 연기를 하면서 돈을 받긴 받는데 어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, 또는 뭐, 어, 나는 조금 더 공부하고 왔는데 뭐 배우러 왔습니다, 뭐 이, 여기까지는 글쎄 과연 배우라고 옆에서는 불러주더라도 내가 배우인가? 이거에 대해서는 한번 고민해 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. 돈 받고 팔만해 라고 생각이 들 때부터가 자기가 진정한 배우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서울예전 연극과를 졸업하고 서울예전에서 연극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어, 예전에 박철수 감독님이라고 돌아가셨지만 정말 그래도 그때는 임권택 감독님, 뭐 박철수 감독님 거의 우리 한국에서 양대 산맥 정도로 잘 나가던 감독님인데 오디션을 봤어요. 그래서 그 작품에 캐스팅 되는 바람에 영화 성철이라는 영화에서 스님 역할로, 그러니까 성철 스님의 제자 역할로 연기를 하기 시작한 게 첫 데뷔였습니다. 근데 그 영화가 고소를 당했어요. 성철 스님 그 가족분들한테 고소를 당해서 개봉을 못하는 바람에 어, 영화 잘 찍어 놓다가 좀 뭐랄까 실망을 많이 했죠. 되게 박철수 감독님한테 제가 어떻게 하다가 잘 보여가지고 이뻐 보였나 봐요. 학교를 가, 갓 졸업했는데 되게 열심히 사니까 일곱 명의 제자의 막내 역할이었는데 그거를 리딩 하시고 나서 저를 너무 이쁘게 보셔가지고 어 저거 역할 일곱 명 제자를 한 명으로 바꾼다.
제가 됐더라고요. 한, 그 일곱 명의 제자 역할을 한 명으로 바꿨는데, 그래서 주인공 다다음 역 정도로 바뀐 거예요. 그래서 되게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영화가 개봉을 못했어요. 그래서 이제 막 좌절을 하고 있었는데 같이 스태프들이 그때 제가 열심히 하고 좀 이쁘게 봐주셨는지 뭐 같이 했던 그 조감독 하던 형들 다 그런 형들이 되게 이쁘게 봐가지고 동승이란 영화가 있다. 야, 어차피 머리 깎아가지고 스님 역할 해봤는데, 그래서 동승이란 영화를 찍었습니다. 그 영화도 고생을 좀 했죠. 뭐 한 촬영만 오 년 하고 나중에 개봉을 이천삼 년도에 했습니다. 네. 지금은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농담하는 줄 알아요. 제가 성적으로 학교 들어갔다. 저 연기를 진짜 너무 못해서 그만두려고 했다라고 얘기하면 저 농담하는 줄 알아요. 진짠데. 어, 학교에 들어가서 제가 어렸을 때 뭐 응원단장도 하고 보컬 리드, 이제 보컬도 하고 그래가지고 연기를 되게 잘할 줄 알았어요. 어, 근데 학교에 들어갔더니 그 연기술 자체가 학술이고 너무 어렵고, 그리고 제가 다른 사람들보다 성대가 좀 많이 안 좋더라고요. 몰랐어요. 학교 들어가서 연극과니까 소리를 막 지르는데 어떻게 우연찮게 좋게 저한테는 기회로 어, 대학 가서 주인공을 맡았는데 소리를 한번 지르는 장면을 연습하면 그 다음날 목이 완전 에, 애들아 이렇게 되니까 와, 나는 연기를 하면 안 되는 성대를 가지고 태어났나 보다 뭐 이런 생각도 하고, 아, 사실 그 발성 때문에 학교를 연기를 그만둘까를 심각하게 생각할 정도로, 그래서 군대를 가가지고 저는 아, 이 발성을 못 고치면 나는 연기를 그만둬야 된다 이 생각에, 다른 친구들은 막 소리 지르면서 막 촤, 상, 막 이방 이런 거 할 때 저는 소리를 바꿨어요. 충, 충성 막 이렇게 하고 <laughs> 좀 어색하지만 남들 아침에 굽어 뛸 때 노래를 막 보람찬 막 이렇게 소리 지를 때 보람찬 하루 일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목소리가 안 다치면서 소리를 잘 낼까 하는데, 그게 이 년이 쌓이고 나서 나중에 제가 제대를 딱 하고 복학을 딱 했는데 어, 발성이 제가 제일 좋은 거예요. 야외 공연을 하게 됐는데 교수님이 끝나고서 야, 민교 소리만 들린다. 왜냐면 전 늘 야외에서 충성 이걸 병장 돼서도 충성 이걸 막 소리를 멀리 보내고 안, 목을 안 다치게 하는 훈련을 계속했거든요. 그때부터 연기를 잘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교수님이 어, 민교 소리만 들린다. 야, 민교 연기 굉장히 잘하는구나. 그 칭찬 한마디가 연기를 저를 좀 바꿔놨어요. 아, 열심히 하고 시간을 들여서 공을 들이고 하면 되는구나. 진짜 열심히 했던 것 같고, 저는 극단 유시어터라고 유인촌 대표님 계시던 유시어터에서도 극단 생활을 반장, 기수 반장으로 했었는데, 진짜 지나가는 말로 교수님이 야, 민교야, 너는 더 진한 연기를 하려면 고생을 좀 더 하면서 야, 집에서부터 걸어다녀. 십몇 킬로인데 진짜 집에서부터 그 유시어터가 저희 집에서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됐는데 그걸 뛰어다니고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들어요. 그게 쌓여서 지금 제가 뭐 대단하진 않지만 지금의 배우 김민교라는 어, 사람을 만들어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네. 뭐 사실 그 유시어터 극단 생활하고 그럴 때 또 막 경제적으로 진짜 어려워서 뭐, 아, 사실 뭐 뛰어다니고 그랬을 때 교통비도 없고 해서 뛰어다닌 것도 있거든요. 근데 뭐 그런 것보다 뭐 공연했을 때 하다가 다쳐서 일 년 반을 누워 있었어요. 십자인대가 끊어졌어요. 무대에서. 그 의사 선생님이 뛰지는 못하시고 걷더라도 저실 거예요. 그러는 거예요. 아, 다행히 지금은 뭐 재활 열심히 해가지고 다시 괜찮아졌는데, 그 말 들었을 때는 어, 진짜 연기 외에는 제가 해놓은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. 진짜 뭐 무슨 자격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진짜 연기 외에는 해놓은 게 하나도 없어서 진짜 좌절의 시간을 맛봤죠. 그 사실 그렇게 뭐 배우로서 경제적으로 또는 어떤 아팠던 일들, 힘들었던 상황들, 뭐 이런 것보다 사실 이 질문을 처음에 이렇게 받고 가장 힘들었던 점 이렇게 되돌려 생각했을 땐 연기가 안 풀릴 때, 연기가 안 늘어요. 제가 이제 우리 후배들한테도 얘기를 많이 하는데, 제가 뭐 연출도 하고 하다 보니까 후배들을 뭐 가르치거나 그런 경우가 많아서 좀 억울하겠지만 이 연기라는 장르는 계단식이에요.
그러니까 이렇게 오르막처럼 조금 열심히 하고 있으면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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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씩 이렇게 계속 늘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프가. 그러면 계속 열심히 하면서 뭔가 성취를 맛을 보면서 계속 이렇게 오를 거 아니에요? 근데 좀 억울하지만 이 계단형이에요. 한번 뭔가 깨달음이 생기면 탁 올라서, 근데 그 실력으로 쭉 가요. 이게 일 년이 될지 십 년이 될지 몰라요. 이렇게 가다가 왜 이렇게 안 늘어? 왜 난 그대로야? 그러다가 뭔가 어둠을 하나 딱, 아 그래. 그러면 딱 이만큼 올라가요. 또 그대로 한 또 계속 가요. 와, 이게, 이게 이 시간을 견디기가 너무 힘들잖아요. 안 느니까. 열심히 하는데도 안 느니까. 공연을 계속 하는데도 안 느니까. 이게 정말 힘든 것 같아요. 이건 어쩔 수 없으니까 이 평평한 이 내 그래프를 빨리 주, 줄이려면 미친 듯이 열심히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. 미친 듯이 열심히 하면 이 그래프가 줄어들어서 계단이 가팔라져요. 예. 그리고 어느 정도가 되면 안 가도 돼요. 이거에 만족하면서 살아도 된다고 생각해요. 더 있겠지만 어, 충분히 연기로 뭐 표현할 거 다 표현할 수 있는 시기가 오니까 그때를 위해서 정말 노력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예. 근데 이 시기가 정말 힘들었어요. 이, 이 기다리는 시간대. 관객 또는 팬들이 저한테 감동을 받고 또는 뭐 웃음으로 무엇인가 치유를 받고 그랬을 때가 가장 보람을 많이 느끼고, 후배들이 잘 되고 제가 이렇게 뭐 도움을 줬던 후배들이 내 연기에 영향을 받은 동생들이 잘 되고 뭐 이런 모습 볼 때가 가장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. 무대에 섰을 때 또는 저는 SNL이라는 작품을 하니까 거의 이제 공연 같이 하거든요. 배, 관객분들이 쫙 앉아 계세요. 비극을 할 때도 있고 희극을 할 때도 있고 어떤 감정을 탁 만들어서 그게 슬픔이면 슬픔, 뭐 이렇게 눈물을 흘리다가 관객들을 딱 앞을 봤는데 저랑 완전히 소통하고 있을 때가 있어요. 아, 저분도 나랑 똑같은 아픔을 느끼고 있구나. 내가 똑같은 감정을 저 사람이 같이 따라가지고 있구나. 이런 거를 또, 또는 웃음도 내가 막 웃기려고 이걸 재밌게 해드리려고 준비를 딱 했는데 너무 막 행복해하면서 자지러지고 있을 때, 그럴 때 진짜 어, 행복함을 많이 느끼죠. 네. 아, 이게 저는 사실 배우를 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을 정말 많이 만나고 하는데 냉정하게 생각하고 안 할 수 있으면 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해요. 이게 왜냐하면 정말 잘된 사람들 또는 잘하고 있는 사람들 몇 명 진짜 극소수의 사람들을 보고 희망을 품으면서 출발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자기가 왜 이걸 하려고 하는지, 이거 없으면 진짜 안 되겠는지, 재능을 가지고 있는지, 노력에 대한 재능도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. 어, 취미로 해도 돼요. 취미로. 어, 취미로 다른 직업 하시면서 배우라는 걸 즐겨도 돼요. 근데 이거를 만약에 내가 이걸 직업으로 가지겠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냥 열심히는 개나 소나 다 합니다. 그 많은 배우를 하겠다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. 우리나라 지금 뭐 학생애들한테 뭐 연예인 되고 싶어요가 뭐 몇 위 안에 들 텐데, 그 안에서 빛나는 사람이 될, 된다라는 건 그냥 열심히 해서는 안 돼요. 그냥 열심히 해서는 차이가 나요. 다 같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진짜 미쳐야 돼요. 그냥 나는 연기 잘하는 게 내 인생의 목표고, 난 연기를 잘하기 위해서 뭐 이, 다 할 수 있어. 그냥 모든 평상시에 사는 것도 다 연기적으로 생각하고, 주변에서 너 약간 좀 연기에 미친 거 아니냐? 소리를 들을 정도가 돼야 정말 열심히 하는 거지. 그 열심히는 다들 합니다. 그러니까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안 할 수 있으면 하지 마세요. 네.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배우가 아름다운 연기를 할 수 있고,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스텝을 만나서야 비로소 아름다운 작품으로 승화된다라는 말을 씁니다. 네. 의사들은 몸을 고치지만 그 배우들은 그 마음을 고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근데 마음을 고칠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나 스스로가 따뜻하고 아름다운 마음을 가져야 저 사람 연기하는 걸 보면 뭔가 사람 냄새가 나, 따뜻해, 아름다워, 이런 연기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아름다운 사람이 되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. 우리 배우를 지망하시는 또는 뭐 이쪽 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볼 거고, 또는 후배 학도들도 보실 거고, 이 상황에서 배우 김민교, 물론 뭐 그냥 희극 배우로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, 어떤 분은 아, 저분이 배우였나 개그맨이었나 뭐 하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. 어, 저는 이제 배우 생활로 계속 어, 생활을 해오면서 느꼈던, 그리고 어, 우리 후배분들이 배우가 된다라는 작업을 조금 더 진지하고 또 정말 잘 하면서 행복함도 많이 느낄 텐데 그 행복함 뒤에 정말 치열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서 어, 두서없이 이런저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어, 여튼 뭐 결정을 하셨으면 열심히 한번 해보시고 뭐 조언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찾아주십시오. 네, 지금까지 배우 김민교였습니다. 네.